네, 오늘은 보이넥스트도어님들의 오늘만 I love you 안무 tutorial 영상 준비했는데요. 어, 분량은 하이라이트 분량만 준비했고 파트는 센터 파트가 제스처가 되게 많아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했습니다. 센터 파트랑 나, 다른 사람들 파트랑 나눠가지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처음에 쿵쿵쿵쿵 그날 이후로 나올 때 이제 쿵쿵쿵쿵 때 쿵 하고 다리 크로스 해줘요. 오른발 앞에 하고 쿵 쿵, 쿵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차 그날 이후로 난데 이렇게 쓸어줄 건데 그때 다리도 이렇게 들어 올려줄 거예요. 오른발 오른손. 그때 몸이 아래에서 위로 낚아채지듯이 차 그렇게 살고, 이게 다 이어진다고 생각하면 느낌이 더 아마 좀 괜찮아질 거예요. 와서 살고 하고 바로 이어서 몸 축 늘어졌다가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 기타 한 번 들고 이거 나올 때 기타 한 번 이렇게 될 거예요. 한 다음에 이제 기타를 내가 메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빼줄 거예요, 기타를. 그래서 들어 올려서 빼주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기타를 내려쳐줍니다. 그때 이제 좀 더 임팩트 있게 하려면 오른쪽을 보고 있다가 내리칠 때 앞에 보는 거죠. 그때 다리는 오른발로 차줄 거고요. 와서 and 쿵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난 이렇게 살아 나올 때 손은 하나, 둘, and 하나, 둘. 그때 다리는 골반 오른쪽으로 빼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갔다 왼발 가운데 골반 계속 오른쪽으로. 쿵, 쿵, and 쿵, 쿵 하고 쿵 웃기지. 그런데 때 그런데 약간 비웃는 거예요. 널 놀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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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쿵 웃기지 그런데 하고 이제 오늘만 I love you 가볼게요. 원래 이제 오늘만 때 그냥 오늘만 하고 점프해주는데 저는 그 운학님의 이 오늘만을 찍어주는 제스처가 꽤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오늘만 이걸 찍으면서 몸이 떠지는 거예요. 오늘만 N 할 때 N 이렇게 들어줄 거고 하나 둘 N 차 너 가리킬 거예요. 그 다음에 다리는 쿵, 쿵, 차, 차. 안으로 한번, 밖으로 한번, 안쪽으로 두 번 찰 거예요. 근데 손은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갈 건데 항상 얘는 N. 여기서 N 와서 N 차, N 와서 N 차, 차. 무조건 얘는 도움받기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도 쿵, 쿵, and 착, and 쿵, 쿵, 착, 착 하고 나서 이제 얘 놓으면서 하트가 완성될 때마다 다리가 떠질 거예요. 왼쪽 다리가. 그래서 쿵, 짝, 쿵, 짝 하고 이 개다리 벌리면서 하나, 둘, 셋 온 다음에 자, 머리 한번 띵 맞고 오른 다리부터 뒤로 주춤할 거예요. 띵, 오엔 두 번, 두 손 다 띵, 오엔 하고 왼발 들면서 착! 왼발 들었으니까 왼발이 다시 주춤되겠죠? 그 다음 오른발로 밀면서 손도 같이 돌려주고 그 다음에 돌려서 하나, 둘, 셋, 착! Love you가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오늘만 and I love you and I 시대로 우 쿵짝 쿵짝 라 말하고 하고 둥짝짝 둥짝짝 쿵 and 돌려서 돌리고 하나 둘 셋 착 love you 해주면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오늘만 I love you 하이라이트 챌린지용 그런 tutorial 영상이었고요. 어, 제 거 커버 영상 밑에 띄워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같이 박자 맞춰 따라해보시면 금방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